자, 댄스 스포츠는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항상 일직선을 이룰 수 있게끔 똑바로 서야 돼요.
어, 일직선.
어깨 펴고.
아, 귀여워.
오케이, 어깨 펴고. Good. 자, 이게 댄스 스포츠의 제일 기본적인 자세인데, 댄스 스포츠는 어떻게 서로 잡고 추는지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사모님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어 보시고, 자, 감독님 일로 와보세요.
로봇 아니에요, 로봇?
그럼 당신 뭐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있으래요.
네. 우리 엄마 아빠는 한번 잘 봐요.
사모님?
당신 같은 제비 안 키워.
우리
아니, 부부끼리 하는 취미 중에 스포츠 댄스가 그렇게 좋대요, 진짜로.
눈 마주치면서 막 이렇게 막.
운동량도 많고.
어.
나는 부부끼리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좋은가?
응?
너는 같이 추고 싶니?
응?
와이프랑 같이 추고 싶어? 솔직히 얘기해, 옆구리 찔러.
잘 보세요. 댄스 스포츠는 남자의 왼손, 여자의 오른손을 그대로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아.
왼손 내라니까.
아니지, 이쪽 수도 있죠.
이렇게. <laughs> 그렇죠. 자, 그 다음 남자의 오른손이 여자의 왼쪽 등 쪽을 이렇게 잡고 여자의 왼손은 남자의 오른쪽 어깨에 이렇게 살며시 올려줄 거예요.
어머머머.
왜 자꾸 그런 눈을 봐.
자, 남...
눈빛이 얼마나 중요한가.
근데 감독님 아이 컨택이 되게 좋으시네요.
이글 아이, 원조 이글 아이.
중요한 거는, 자, 보세요. 남녀가 서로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홀드한 상태에서 십 초간 쳐다볼게요. 십 초간.
아, 이거.
십 초 긴데?
십 초. 일, 이, 삼, 사,
어머, 어머, 어머.
어, 저렇게 온화한 표정 처음이네.
육, 칠. 우리 뒤에서 같이 해볼까, 한번? 같이 해볼까?
아, 남매가?
아, 진짜 싫다.
자,
진짜 싫다. 진짜 싫다.
오, 이렇게 잡고, 손 들고, 이렇게. 그렇지. 쳐다봐야 돼, 이렇게. 다시 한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사이 좋다. 다시 한번. 자.
힘겨루기 하는 거 아니에요? 힘겨루기?
이날 촬영하기 전에 싸웠어요.
아침에 싸웠어.
네.
아, 싸웠어.
하루에 한 두세 번씩은 싸워요.
아, 진짜 무섭다.
여기 나가겠는데?
저기 녹화장에 나온 것만 해도 고마운 거예요.
육, 칠, 팔, 구, 십.
아, 귀여워.
오케이, good.